정옥님 살아계셨군요.
장례식장 안은 순간 숨이 멎은 듯 고요해졌습니다. 검은 상복 차림의 사람들 사이로 지팡이를 짚은 한 노부인의 발걸음이 느릿하게 울렸습니다. 향 냄새와 울음소리가 뒤섞인 그곳에서 방금 전까지 유족 대표로 서 있던 장남 현수님과 며느리 영란 씨의 표정이 돌처럼 굳어졌습니다. 불과 오 분 전 두 사람은 한쪽 구석에서 변호사와 속삭이고 있었습니다.
삼백육십억 형제들 모르게 처리해야 돼.
그 속삭임이 끝나자마자 죽은 줄 알았던 정옥님이 문을 열고 들어온 것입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한꺼번에 쏠렸습니다. 그 시선 속에서 정옥님의 목소리는 한치의 떨림도 없이 울려 퍼졌습니다.
그 돈 이야기 하는 거 다 들었습니다. 그리고 누구에게 줄지 이미 정했습니다.
그 순간 장남과 며느리의 얼굴은 창백해졌고 둘째 아들과 그의 아내 역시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정옥님의 눈길은 그들에게 향하지 않았습니다. 그 시선은 장례식장 구석 수수한 옷차림의 막내딸 지연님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지연아, 이제 내가 내 딸이라는 걸?
모두가 알게 될 거다. 순간 장례식장의 공기는 얼어붙었고 저 멀리서 카메라 셔터 소리마저 들렸습니다. 이야기는 그날로부터 몇 달 전 한 초겨울 아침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사연자님께 큰 위로와 힘이 됩니다. 그날 아침 시골 마을은 싸늘한 공기 속에 서리가 하얗게 내려앉아 있었습니다. 정옥님은 낡은 장롱 속 깊이 넣어두었던 코트를 꺼냈습니다. 십오 년 전 이미 색이 바래고 군데군데 실밥이 풀린 그 코트는 남편이 생전에 장터에서 사주었던 유일한 외투였습니다. 버리자니 마음이 아프고 새로 살 여유도 없는 처지라 겨울이면 매번 그 옷을 걸쳤습니다. 지팡이를 짚고 마을 버스 정류장까지 천천히 걸어가는 동안 옆집 윤 씨가 놀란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아니, 정옥님 이 추운 날 어디 가세요? 정옥님은 살짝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서울에 있는 큰아들 집에 좀 가보려고요. 애들 얼굴도 볼 겸 그동안 연락이 뜸했잖아요. 윤 씨는 대답 대신 잠시 멀어져가는 그녀의 뒷모습을 지켜보다가 작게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서울행 고속버스 안 창밖으로 스쳐가는 풍경 속에 정옥님의 마음은 설렘과 걱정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수님을 본 건 삼 년 전 장손 결혼식 때였습니다. 그날 짧게 인사만 나누고 떠난 아들 내외의 뒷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했습니다. 그래도 피는 물보다 진하다고 어머니가 오면 기뻐하리라 믿고 있었습니다. 서울 고속버스 터미널에 도착한 정옥님은 번화한 거리와 수많은 사람들 속에서 잠시 멈춰섰습니다. 낡은 코트 차림의 노부인은 이곳에서 유난히 눈에 띄었지만 정옥님은 아랑곳하지 않고 지하철역을 찾아 걸었습니다. 한참을 헤맨 끝에 마침내 강남 한복판의 고급 아파트 단지 앞에 도착했습니다. 하늘로 솟은 건물과 반짝이는 로비, 경비원의 깔끔한 제복이 낯설었습니다. 인터폰을 눌렀을 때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스피커 너머로 며느리 영란 씨의 차가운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어머니, 어떻게 오셨어요? 정옥님은 웃음을 띄우려 애쓰며 대답했습니다. 그냥 얼굴 좀 보고 싶어서 왔지. 갑자기 와서 미안하다. 그러나 문은 쉽게 열리지 않았습니다. 지금 집도 어수선하고 어머니 계시기에 좀 불편할 것 같아요. 그 순간 로비 유리문 안쪽에서 나타난 현수님의 얼굴도 썩 반갑지 않은 표정이었습니다. 엄마, 이런 데 오실 거면 좀 차려입고 오시지. 그 말은 반가움보다 체면, 걱정이 앞선 아들의 마음을 그대로 드러냈습니다. 정옥님은 그 말이 가슴 깊이 박히는 걸 느꼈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참아야 했습니다. 아들은 바쁘고 며느리는 피곤했을 테니 그냥 우연이겠지, 그렇게 마음을 다독이며 돌아서려 했습니다. 그런데 그날의 인행대가 앞으로 벌어질 일의 서막이 될 줄은 그때는 몰랐습니다. 아파트 로비를 나선 정옥님은 차가운 바람 속에서 잠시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이왕 서울까지 올라온 김에 둘째 아들 민호님 집이라도 들러야겠다고 마음을 바꿨습니다. 현수님 집에서 느꼈던 싸늘함을 떨쳐내고 싶었던 겁니다. 민호님은 분당의 오래된 연립주택에 살고 있었습니다. 버스를 두 번 갈아타고 언덕길을 한참 올라가야 하는 집이었지요. 문 앞에 서서 초인종을 누르자 안에서 아이 우는 소리와 함께 발걸음이 다가왔습니다. 문을 연 건 며느리 수진 씨였습니다. 그녀는 놀란 듯 정옥님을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인사를 하긴 했지만 웃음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어머님, 어쩐 일이세요? 서울 온 김에 민호 얼굴 좀 보려고 왔지. 너도 보고. 수진 씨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문을 활짝 열지는 않았습니다. 안에서는 장난감과 옷가지가 뒤섞인 좁은 거실이 보였습니다. 저희 집 보시다시피 너무 좁아요. 애들 방도 없고 어머님 모시긴 어렵죠. 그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안쪽에서 민호님이 나왔습니다.
그 역시 표정이 굳어 있었습니다. 엄마, 여긴 생활비도 빠듯하고 애들 학원비도 벅차. 차라리 요양원 같은 데가 편하시지 않겠어? 시설도 좋고 사람들도 많고. 정옥님은 대답 대신 손에 쥔 지팡이를 꼭 쥐었습니다. 두 아들 모두 어머니의 안부보다 부담을 먼저 떠올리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오래전 기억이 스쳐갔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뒤 어린 두 아들을 키우기 위해 논밭에서 허리 한번 펴지 못했던 세월. 그 손으로 뒷바라지에 의사와 공무원이 된 아들들. 하지만 이제 그 손을 잡아주는 건 아무도 없었습니다. 수진 씨는 부드럽게 말하는 척했지만 속내는 분명했습니다. 요양원 생각해보세요. 저희도 힘들지만 어머님도 편하실 거예요. 정옥님은 더 이상 이 집에서 머물 이유가 없다는 걸 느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알았다. 그냥 잠깐 들러본 거다. 집을 나서는 순간 차가운 바람이 뺨을 스쳤습니다. 이제 마지막 남은 곳은 막내딸 지연님의 집뿐이었습니다. 그곳에서마저 마음 붙일 곳이 없다면 정옥님은 정말 요양원으로 가야 할지도 모릅니다. 막내딸 지연님의 집은 서울 변두리의 오래된 다세대 주택 반지하에 있었습니다. 좁은 골목길을 따라 내려가니 작은 창문 틈으로 희미한 불빛이 새어나왔습니다. 문 앞에 서서 노크를 하자 안에서 바삐 달려오는 발걸음 소리가 들렸습니다. 엄마! 문이 열리자 지연님이 환하게 웃으며 달려나왔습니다. 순간 정옥님의 마음은 오래된 겨울 담요에 둘러싸인 듯 따뜻해졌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오시면 놀라잖아요. 얼른 들어오세요. 안으로 들어서자 반지하 특유의 습기와 곰팡이 냄새가 스쳤지만 집안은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낡은 소파 위엔 얇은 담요가 니틀리 접혀 있었고 벽에는 아이들의 그림이 걸려 있었습니다. 부엌에선 지연님의 남편 성우님이 반갑게 인사를 했습니다. 어머니, 추우셨죠? 앉으세요. 제가 금방 따뜻한 차 드릴게요. 좁은 식탁 위에는 막 끓여낸 미역국 냄새가 퍼졌습니다. 엄마, 마침 저녁 준비하던 참이에요. 같이 드세요. 그 말 한마디가 두 아들 집에서 받았던 냉대와는 달리 진심이 묻어 있었습니다. 저녁 식사 내내 지연님은 엄마 옆에 앉아 밥을 챙기고 성우님은 장난스럽게 이야기를 건넸습니다. 정옥님은 오랜만에 웃음을 지었지만 문득 창문 밖의 허름한 담장과 물이 고인 골목을 보며 마음 한구석이 쓰라렸습니다.
이런 곳에서 사는 것도 벅찰 텐데 자신까지 모시려 한다니 과연 가능할까? 식사가 끝난 뒤 지연님은 주저없이 말했습니다. 엄마, 여기서 같이 지내요. 방은 비좁아도 우리 셋이 있잖아요. 가족이잖아요. 그 목소리엔 계산도 체면도 조건도 없었습니다. 순간 정옥님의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지연아, 너 힘든 거 나도 안다. 나 때문에 더 힘들어질까 걱정된다. 하지만 지연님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엄마가 힘들면 그게 진짜 힘든 거예요. 다른 건 다 방법이 있어요. 그날 밤 정옥님은 오래전 딸의 초등학교 운동회 날을 떠올렸습니다. 아들들 뒷바라지에 바빠 단 한 번도 운동회에 가지 못했지만 지연님은 한 번도 불평하지 않았던 그 시절, 그 마음이 지금까지 변하지 않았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러나 깊은 밤 거실에서 들려오는 지연님과 성호님의 대화를 들으며 정옥님은 현실을 깨닫게 됩니다. 당분간 엄마 모시는 건 괜찮아. 근데 우리 월세도 밀려있고 애들 학원비도. 알아. 그래도 그냥 모셔. 다른 데 보내는 건 생각도 하기 싫어. 정옥님은 이불 속에서 눈을 감았습니다. 딸의 진심과 그들의 사정을 모두 이해했기에 한 가지 결심이 조용히 마음속에서 피어올랐습니다. 다음 날 아침 창문 틈으로 스며드는 겨울 햇살이 반지하 거실을 희미하게 비추고 있었습니다. 정옥님은 이른 새벽부터 깨서 작은 가방을 정리했습니다. 그 안에는 오래전부터 보관해온 봉투 하나가 들어있었습니다. 두툼한 등기우편 봉투에는 토지보상금 지급 통지서라는 굵은 글씨가 박혀 있었습니다. 봉투 속 서류를 꺼내 펼친 순간 숫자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삼십억 원, 정확히 삼백육십억 원. 고향 마을에서 몇십 년 전부터 묵혀두었던 논밭이 정부의 도시개발 사업에 포함되면서 보상금이 확정된 것이었습니다. 서류 발급일은 불과 한 달 전, 그러나 정옥님은 이 사실을 그 누구에게도 알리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누가 나를 진심으로 생각하는지 마지막으로 보고 싶었다. 어제 두 아들 내외의 싸늘한 시선과 막내딸 부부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모두 머릿속에서 교차했습니다. 그 차이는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거액의 돈이 공개되는 순간 사람들의 마음이 어떻게 변할지는 뻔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날 오후 정옥님은 일부러 서류를 거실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잠시 자리를 비웠습니다. 장 보러 나간 사이 집에 있던 지연님이 우연히 그 봉투를 보게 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연님은 봉투를 보지도 열어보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엄마 방 이불을 햇볕에 널고 시장에서 사온 반찬을 꺼내놓으며 아무렇지 않게 일상을 이어갔습니다. 저녁 무렵 성우님이 퇴근해 들어오자 지연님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당분간 엄마 모시려면 반찬 좀 넉넉히 준비해야겠어요. 성우님은 잠시 멈칫했지만 곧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아마 더 힘들겠지만 어머니가 웃으시면 그걸로 된 거지. 그 모습을 몰래 지켜보던 정옥님은 확신했습니다. 이 거액의 보상금을 받아야 할 사람은 눈앞에 이 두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결정을 실행하기 전 한 번 더 확인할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회는 생각보다 빨리 찾아왔습니다. 며칠 후 두 아들 내외가 예상치 못한 모습으로 찾아올 예정이었으니까요. 그날은 유난히 매서운 한파가 몰아친 날이었습니다. 창밖에선 바람이 몰아치고 골목길에는 얼어붙은 눈이 남아 있었습니다. 정옥님은 따뜻한 차를 끓이며 지연님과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때 반지하 문 앞에서 거친 발자국 소리와 함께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문을 열자 뜻밖에도 장남 현수님과 며느리 영란씨, 그리고 둘째 민호님과 며느리 수진씨가 함께 서 있었습니다. 평소라면 한 번도 같이 움직일 리 없는 이들이 동시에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엄마, 여기 계셨군요. 현수님의 목소리는 억지로 부드럽게 깔려 있었지만 그 억양 뒤에 묘한 긴장감이 묻어났습니다. 영란 씨는 곧장 봉투 하나를 꺼내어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이건 생활비예요. 요양원에 가시든 다른 데 계시든 편하게 쓰시라고. 그 봉투 속에는 정확히 백만 원이 들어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효심을 가장했지만 금액과 태도에서 묻어나는 건 우리가 할 만큼은 했다는 계산이었습니다. 민호님 역시 형을 따라 맞장구쳤습니다. 엄마, 우리도 힘들지만 이렇게라도 도와드리려고 왔어요. 근데 여기 반지하는 너무 춥고 습하잖아요. 차라리 시설 좋은 요양원 알아봐 드릴게요. 정옥님은 두 손을 무릎 위에 올려놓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나 그 시선은 차가운 얼음장처럼 굳어 있었습니다. 그래, 니들 마음은 잘 알았다. 짧은 대답 뒤로 방 안의 공기는 묘하게 얼어붙었습니다. 잠시 후 지연님이 퇴근하고 들어왔습니다. 상황을 눈치챈 지연님은 어색하게 인사를 건넸지만 현수와 민호의 시선은 차갑게 그녀를 훑고 지나갔습니다. 그 순간 정옥님은 결심이 확고해졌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숨기지 않아야 할 때가 왔습니다. 니들 내가 지난달에 받은 등기우편 본 적 있니? 아들들이 고개를 갸웃거리는 사이 정옥님은 방에서 두툼한 봉투를 가져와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봉투 속 서류를 펼치자 선명한 글씨와 숫자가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토지보상금 지급액 삼십억 원. 순간 네 사람의 표정이 동시에 변했습니다. 의심, 놀람, 그리고 욕심이 한꺼번에 얼굴 위에 스쳐갔습니다. 정옥님은 미소 한 번 없이 말했습니다. 이 돈 니들한테 줄 생각 없다. 정옥님의 한마디에 방 안의 공기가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현수님이 가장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엄마, 무슨 말씀이세요? 그 큰 돈을 가족끼리 나눠야죠. 그러자 민호님도 거들었습니다. 맞아요, 엄마. 저희도 형편이 어려운데 그 돈 있으면 다 같이 편하게 살 수 있잖아요. 하지만 정옥님은 단호했습니다. 다 같이? 웃기지 마라. 너희가 나를 편하게 해준 적이 있었니? 영란 씨가 난처한 표정을 지으며 다가와 손을 잡으려 했습니다. 어머님, 저희가 그동안 바빠서 잘 못 챙겨드렸어요. 앞으로는 달라질 거예요. 그 돈만 있으면 좋은 요양원도 보내드리고 자주 찾아뵙고. 정옥님은 손을 뿌리쳤습니다. 좋은 요양원? 그게 니들이 말하는 효도냐? 내가 필요한 건 돈으로 사는 자리가 아니라 진심이야. 그 순간 지연님이 조심스럽게 끼어들었습니다. 엄마, 그냥 저 때문에 오해하시는 거면 돈 얘긴 안 하셔도 돼요. 저희는 그런 거 바라지도 않아요. 그러나 정옥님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다, 지연아. 이제는 다 알아야 한다. 정옥님은 서류를 다시 테이블에 펼치며 선언했습니다. 이 삼백육십억 원 전부 지연이에게 줄 거다. 이유는 간단하다. 가난해도 나를 진심으로 대해준 건 너 하나뿐이었으니까. 순간 현수와 민호의 얼굴에서 피기가 사라졌습니다. 영란 씨와 수진 씨는 서로를 바라보며 급히 표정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다음 순간 두 아들은 거의 동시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엄마, 미안해요. 우리가 잘못했어요. 한 번만 생각을 바꿔주세요. 그들의 눈에는 진심보다 절박한 욕심이 더 크게 번져 있었습니다. 정옥님은 차가운 목소리로 마지막 말을 던졌습니다. 늦었어. 니들이 진심이었다면 이 돈 얘기 나오기 전에 날 붙잡았겠지. 그 말과 함께 그녀는 변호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내일 오전 상속계약 마무리하러 가자고 하세요. 상속자는 지연이 하나입니다.
다음 날 아침 반지하의 작은 거실엔 변호사와 법률 서류들이 놓였습니다. 변호사는 조심스럽게 상속 계약서를 꺼내며 물었습니다. 정옥님, 이 서류에 서명하시면 삼백육십억 전액이 지연님 앞으로 상속됩니다. 맞으신가요? 정옥님은 단호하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순간 문 밖에서 인기척이 났습니다. 현수님과 민호님, 그리고 며느리 둘이 들어섰습니다. 하룻밤 새 그들의 얼굴은 수척해졌지만 눈빛만큼은 여전히 욕심이 번뜩였습니다. 엄마, 제발 다시 생각해요. 지연이도 힘들고 우리도 힘든데 같이 쓰면 얼마나 좋아요. 현수님의 목소리는 간절함을 가장했지만 속내는 뻔했습니다. 민호님은 변호사를 노려보며 말했습니다. 아무리 어머니 뜻이라도 형제들 의견은 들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정옥님은 서류를 가볍게 들어올리며 말했습니다. 내 재산은 내가 정한다. 너희는 이미 기회를 잃었어. 변호사의 안내에 따라 정옥님은 상속계약서에 서명했습니다. 그리고 펜을 내려놓으며 지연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이건 너한테 주는 돈이 아니라 너를 믿는 마음이야. 그 마음을 잊지 마라. 서명이 끝나자 현수와 민호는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며느리 둘은 서로를 붙잡고 한숨을 내쉬었고 곧 억지 눈물을 흘리며 방을 나갔습니다. 며칠 후 상속 소식은 친척들과 이웃들에게까지 퍼졌습니다. 동네마다 막내딸이 삼백육십억을 상속받았다더라는 말이 돌았고 그동안 지연 부부를 하대하던 이웃들조차 태도가 변했습니다. 반면 현수님은 회사에서 대규모 구조조정에 걸려 해고 통보를 받았습니다. 민호님은 빚독촉에 시달리며 급히 대출을 받으려 했지만 이미 신용불량자로 등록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의 몰락은 시작된 지 며칠도 안 돼 눈에 띄게 드러났습니다. 정옥님은 모든 걸 조용히 지켜보며 마음 한켠이 씁쓸했지만 후회는 없었습니다. 진심과 위선의 차이를 이보다 더 분명히 볼 수 있는 순간은 없었으니까요. 세 달 후 서울의 봄은 유난히 화창했습니다. 벚꽃이 만개한 거리를 따라 고급 아파트 단지 입구의 한 가족이 이사짐을 풀고 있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지연님과 성호님, 그리고 정옥님이었습니다. 새 아파트의 거실 창 너머로는 한강이 한눈에 들어왔고 햇살이 가득한 주방에서는 성호님이 커피를 내리며 웃고 있었습니다.
이제야 숨 좀 돌리네요. 어머니, 오늘 저녁엔 한강 보면서 같이 밥 먹어요. 정옥님은 창가에 서서 그 모습을 바라보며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지연님은 아직도 이 모든 게 꿈 같았습니다. 삼백육십억 상속 이후 그들은 빚을 모두 갚고 아이들의 교육비와 생활비 걱정 없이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지연님은 돈을 흥청망청 쓰기보다 늘 알뜰하게 계획하며 지출했습니다. 엄마, 이건 우리가 잘 지켜야 하는 거예요. 그냥 얻은 게 아니라 엄마 마음이니까. 한편 두 아들의 삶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현수님은 회사에서 해고된 후 재취업이 번번이 실패했습니다. 그의 아내 영란 씨는 생활비 문제로 갈등을 겪다 결국 아이들을 데리고 친정으로 돌아갔습니다. 민호님은 빚 독촉을 피해 지인 집을 전전하다 술김에 사고를 내고 경찰에 구속되었습니다. 수진 씨는 어린 아이 둘을 홀로 키우며 고향으로 내려가야 했습니다. 이 소식은 곧 지연님 귀에도 들어왔지만 그녀는 일부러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어려움에 처한 건 안타까웠지만 지난날 어머니를 대했던 모습을 잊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정옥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람이 한번 잘못할 수는 있지만 그 잘못이 진심을 가리는 순간 다시는 돌이킬 수 없는 거야. 그날 저녁 새 아파트 거실에는 가족의 웃음소리가 가득했습니다. 창밖으로는 한강 위로 노을이 지고 있었고 정옥님은 마음속으로 속삭였습니다. 이게 진짜 행복이구나. 늦가을 한강변의 바람이 다시 차가워지던 어느 날 아파트 인터폰이 울렸습니다. 지연님이 화면을 확인하자 믿기 어려운 얼굴들이 보였습니다. 현수님과 민호님이었습니다. 그들의 얼굴은 초췌했고 옷차림은 어딘가 흐트러져 있었습니다. 엄마 뵈러 왔어요. 거실로 들어선 두 아들은 잠시 서성이다가 동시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엄마, 저희가 잘못했어요. 그때는 그때는 생각이 짧았어요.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 떨림 속에 묘하게 스며든 건 여전히 삼백육십억의 그림자였습니다. 정옥님은 의자에 앉아 그들을 내려다봤습니다. 기회? 그 기회를 내가 안 준 게 아니라 니들이 스스로 버린 거다. 현수님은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엄마, 돈이 없어도 좋아요. 그냥 가족으로만 지내게 해주세요. 하지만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민호님의 시선이 거실 구석의 서류함으로 향하는 것을 정옥님은 놓치지 않았습니다. 서류함 속에는 투자 계약서와 통장 사본이 들어 있었고 그것이 민호님의 눈에 걸린 것이었습니다. 정옥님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니들이 정말 가족으로 지내고 싶었으면 그 말은 돈 얘기 전에 했어야지. 그녀는 자리에서 일어나 방문 쪽을 가리켰습니다. 이제 돌아가라. 나한테 남은 가족은 지연 하나뿐이다. 두 아들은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고 무겁게 고개를 떨군 채 아파트 문을 나섰습니다. 문이 닫히는 순간 지연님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엄마 괜찮아요? 정옥님은 창밖을 바라보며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괜찮다. 오히려 마음이 편해졌다. 그날 밤 한강 위로 불어오는 바람 속에서 정옥님은 묵은 한이 사라지는 듯한 해방감을 느꼈습니다. 겨울이 깊어가던 어느 날 창밖에는 함박눈이 소복이 쌓였습니다. 지연님의 새 아파트 거실에서는 김이 모락모락 나는 만둣국 냄새가 퍼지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거실 바닥에 앉아 눈사람을 그리고 있었고 성우님은 주방에서 국자를 들고 있었습니다. 정옥님은 창가 의자에 앉아 따뜻한 무릎 담요를 덮고 바깥을 바라보았습니다. 하얀 눈발이 강위를 덮는 모습이 마치 지난 세월의 상처와 한을 덮어주는 듯 했습니다. 엄마, 만두국 나왔어요. 얼른 드세요. 지연님이 그릇을 들고 다가왔습니다. 정옥님은 그 국 한 숟가락을 천천히 떠올리며 속 깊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체면과 위선, 욕심 속에 휘둘릴 필요가 없었습니다. 상속 이후 지연 부부는 여전히 검소하게 살았고 정옥님이 늘 바라던 평범하고 따뜻한 가족의 모습 그대로였습니다. 가끔 이웃들이 그 많은 돈 있으면 여행도 다니고 좋은 차도 사야지라고 말했지만 지연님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우리한텐 지금이 제일 좋아요. 가족이 함께하는 시간이 제일 값지거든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정옥님의 마음은 더 단단해졌습니다. 돈은 단지 도구일 뿐 사람의 마음을 대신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었기 때문입니다. 한편 멀리서 들려오는 소식들은 여전히 씁쓸했습니다. 현수님은 가족과 떨어져 홀로 지내며 술에 의지했고 민호님은 벌금과 빚으로 하루하루를 버텼습니다. 하지만 정옥님은 더 이상 그 소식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만든 길을 걷고 있을 뿐이었으니까요. 그날 저녁 온 가족이 식탁에 둘러앉아 웃으며 식사를 나누는 순간 정옥님은 속으로 이렇게 속삭였습니다. 이게 내가 평생 찾던 행복이구나. 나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 창밖의 눈발은 여전히 내리고 있었고 한강 위로는 조용한 겨울밤이 깔려 있었습니다. 정옥님의 마음도 그 겨울밤처럼 고요하고 평온했습니다.
정옥님의 삶은 길고도 험했습니다. 젊은 시절 남편을 잃고 홀로 세 아이를 키우며 논밭에서 허리 한번 펼 틈 없이 일했고 아이들이 잘 되길 바라는 마음 하나로 모든 것을 내주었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른 뒤 그 사랑은 똑같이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두 아들은 체면과 이익을 먼저 따졌고 막내딸만이 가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어머니를 진심으로 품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삼백육십억이라는 거대한 재산보다도 훨씬 더 값진 자산이라는 걸 정옥님은 깨달았습니다. 돈은 사람의 본심을 드러나게 하는 거울이었습니다. 누군가는 그 거울 앞에서 욕심과 위선을 드러냈고 누군가는 변함없는 따뜻함과 진심을 지켰습니다. 정옥님은 마지막 순간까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자신을 외면한 사람에게 억지로 마음을 주지 않았고 자신을 사랑해준 사람에게 기꺼이 모든 것을 내어주었습니다. 그 선택은 누가 보아도 명확하고 당당한 선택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너무나도 분명했습니다. 진심은 결국 보상받았고 위선은 스스로 무너졌습니다. 이 이야기는 한 노부인의 재산 상속 이야기가 아닙니다. 가족이라는 이름 속에 감춰진 마음의 무게, 그리고 그 무게를 견뎌낸 사랑이 어떻게 세월의 시험을 이겨내는지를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정옥님은 오늘도 창가에 앉아 한강 위로 지는 해를 바라봅니다. 손에는 따뜻한 차 한 잔, 옆에는 웃고 있는 지연님 가족이 있습니다. 이제 그녀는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가장 귀한 것을 손에 쥐었으니까요.